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기탄 없이 말씀을 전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고 놀라서 하는 말이죠. 그리고 다시는 말씀을 전하지 말라고 위협하는 그들에게 하는 베드로와 요한의 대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사람들은 베드로가 말씀 전하는 걸 보며 이전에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그 베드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들은 이전에 베드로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았습니까? 학문 없는 평범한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아그노마타, 희랍어로 이 말은 글도 읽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랍비 학교에서 교육을 받지도 않았는데도 유대교 지도자들조차도 반박할 수 없을 정도로 구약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증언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놀랐던 것이죠. 베드로는 사실 사람들에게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도 예수 믿는 사람이지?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나중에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죠. 이랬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또한 성령으로 충만하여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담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이 일어나면 어떤 청중이 앉아있든 상관없습니다. 베드로는 제도권에 있는 모든 권력을 다 가지고 있고 예수님도 죽일 수 있는 엄청난 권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전혀 기죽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두려움이 찾아오면 아이들 앞에서도 부들부들 떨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 됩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만 있는 것이 아니죠. 말씀을 적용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더 많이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식은 있었지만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 자신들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을 말씀으로 해석하지 못하고 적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는 자신에게 일어난 사건들을 말씀을 통해서 이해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적용하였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면 사도들처럼 세상에 놀랄만한 증인이 될 것입니다.
공회는 사도들의 유죄를 입증할 증거가 하나도 없어서 어찌할지 궁리해야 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또 병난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그들을 가장 곤란하게 만든 것은 병난 사람의 존재였습니다. 그가 평생 못 걷는 장애인이었는데 지금 두 발로 서 있다는 것은 그들이 어찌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에 관해 물으며 우리를 넘어뜨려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분명한 체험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십육 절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공회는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표적이 너무나도 확실했기 때문에 그들을 처벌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십칠 절 십팔 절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하는 선언에서 마무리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지위와 권위가 위협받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랜 신앙의 연수, 직분, 성경 지식이 우리 신앙의 척도가 되지 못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의 위협과 회유에 단호하게 맞서죠. 십구 절 이십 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겠다고 단언한 것입니다. 너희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 중 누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라는 이 질문은 유대교 지도자들과 하나님 중에서 누가 더 두려운 존재인가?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사람은 더 힘세고 두려운 존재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통해 제자들에게 이미 이 말씀을 주셨죠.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이죠. 베드로, 요한 신분으로 따진다면 보잘것없는 어부 출신입니다. 그들의 경력이라고는 예수님을 삼 년 따라다닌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국가 최고 권력기관 앞에서 조금도 굽힘이 없습니다. 오히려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들을 쩔쩔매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무서운 힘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위로부터 성령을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게 된 것이죠. 참된 신앙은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중심주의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삶의 유일한 권위요, 유일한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죠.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고 용기 있는 사람들이, 그 용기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목격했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활의 확신을 가진 베드로 요한에게 유대교 지도자들의 그 협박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당장 목숨을 빼앗긴다 할지라도 기쁘게 순교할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는 이런 믿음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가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결국 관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일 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공회는 사도들에게 아무런 위협을 가지 못한 채 풀어주었고 이를 본 사람들은 하나님께 더욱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도들은 성령 충만하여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굽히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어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 힘있게 알렸습니다. 우리 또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 담대한 믿음, 말씀을 적용하는 능력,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불붙는 사명감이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명감을 주셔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